야, 이 Pronstoor 미니 텔레프롬프터 진짜 좋아. 휴대폰이나 DSLR로 촬영할 때 완전 필수템이야. 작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원격 제어 기능도 있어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영상 촬영하면서 대본 보는데 불편함이 없어서 정말 좋더라고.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해. 유튜브나 브이로그 찍는 친구들한테 강력 추천해. 이렇게 편리한 아이템을 놓치면 후회할걸. 한번 써보면 계속 찾게 될 거야. 야, Andoer 휴대용 스마트폰 텔레프롬프터 진짜 좋아. 비디오 녹화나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 진짜 편해. 거치대가 안정적이라서 스마트폰을 쉽게 올려놓을 수 있고 리모컨 덕분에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서 완전 편리해. 인터뷰할 때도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느낌이 나고 대본이 눈앞에 있으니까 긴장감도 덜해. 조립도 간단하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에도 좋아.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훌륭한 제품이라 강력 추천해. 이거 하나면 영상 퀄리티가 확 올라갈 거야. 야, 이 Ulanzi RT 텔레프롬프터 진짜 좋아. DSLR 카메라나 스마트폰에 딱 맞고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 완전 유용해. 무게도 적당하고 설치도 간편해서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쉽게 다룰 수 있어. 최대 19cm 크기의 장치도 지원하니까 다양한 기기랑 호환성도 걱정 없고 원격 제어 기능까지 있어서 편리함은 덤이야. 영상 퀄리티가 확 올라가는 느낌이랄까? 가격 대비 성능이 진짜 뛰어나서 강력 추천해.